줄기를 제압했고 첫 번째까지 두 번째까지 제압했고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두 개씩 마주거니까 세 번째 네 번째까지를 타켓으로 철사 굵기를 선정하고 해당되는 길이만큼 잘라 쓰시던, 예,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이쪽까지를 감고 여기서 또 갈라진 자리는 둘 중에 하나나 셋 중에 하나에서 제일 뚜렷하고 긴 것을 타켓으로 감아 올라가서 거기서 마무리 지시고, 예, 옆에 놔두고 올라간 이 가지는 또 그거보다 좀 가는 철사를 활용해서 차츰차츰 가지는 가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을 감고 이쪽을 감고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남겨진 가지를 우선 철사로 다 감아가지고 작업이 될 수 있게 기본 기초 작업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예. 나무에다가 너무 철사가 의지해서 힘을 줘버리면 나무가 부러지거나 나무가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살살 이렇게 감기는 걸 모르는 정도의 힘을 써가면서, 예, 감으시면 됩니다. 그럼 요번에 이제 셋째 번 가지가 다 끝났습니다. 예, 아까 이쪽 철사 끝이 남는 끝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 건 가지고는 이 가지를 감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까 여기를 철사가 굵어서 여기서 잘라버린 철사 끝을 이것이 대리로 여기를 타고 나가도 됩니다. 예, 철사걸이는 원칙은 있지만 응용을 많이 하는 거기 때문에 하시다 보면 철사걸이의 매력에 빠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나무의 수형을 잡는다는 것은 기르는 것보다도 희열을 느끼게 되는 게 이 나무의 운명을 지금 수정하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까 봤을 때 처음에는 별 볼 일 없고 장래성이 없고 외면당하는 나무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이 조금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공을 들이면 이 나무는 앞서 얘기한 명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안 하게 되면 나무는 상품이 돼서 팔리냐 안 팔리냐, 가지라도 안 갖는 천대받는 나무가 되는데, 이걸 하게 되면은 없어서 못 파는, 또 너도 나도 갖고 싶어하는 명목이 됩니다. 작품이라는 것은 향후 이 나무가 자람에 따라서 여러 가지 자연적인 요소를 가미해서 상당히 예술적인 가치로 승격시키는 거니까는 그건 나중에 얘기고, 누구나 가볍게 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시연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가지 하나를 못 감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나머지 철사 하나 활용해서, 그러면 이 철사는 지금 재활용을 하기 때문에 이 나무가 한 6개월 정도 되면 딱 안정이 돼서 철사걸이에서 모양이 딱 잡혀요. 그러면 그때는 철사를 해체해야 돼요. 이 철사를 해체 안 하면은 압박을 받아가지고 나무가 고사해요. 그렇게 되면 그 푸른 철사를 저희는 전부 이렇게 재활용하잖아요. 다시 펴가지고 재활용하기 때문에, 예, 지금 여기 쓰는 철사들이 재활용품이라 예쁘진 않아도, 예, 이건 상품으로 철사걸이를 내놓는 게 아니라 나무의 운명을 만들어내려는 작업이라 재활용된 철사도 우리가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철사걸이를 하나 딱 하면은 이제 이 나무의 운명은, 예, 이 만드는 사람의, 예, 기술에 따라 손길에 따라 변형이 되는데, 모양은 한 15가지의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나무를 딱 보면은 지금 우선 기울어진 대로 모양을 만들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기울어졌다는 것은 어느 날 잘 자라던 나무가 폭삭 기울어진 게 아니고 어릴 때부터 바람에 자꾸 밀려서 서고 싶어도 못 선 지역에서 사는 나무란 뜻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막대기처럼 일직선에 쓰러지질 못해요. 예, 바람에 할 수 없이 밀리다가 그 다음에 일어서고 싶어서 또 일어서니까 바람이 또 밀어붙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쓰러지더라도 이렇게 구불뚱 구불뚱 하면서 이렇게 쭉 바람 타고 쓰러져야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기울어진 모양으로, 그리고 가지도 바람 쪽으로는 절대 못 자라잖아요. 그러니까 바람이 안 부는 쪽으로만 왕성히 자라면서, 예, 전체 바람에 항복해서 살아남고자 하는 모습을 표출시키는 것이 하나의 수형이에요. 모양이에요. 근데 이런 모양도 사간이라고 그래서 기울어진 나무라고 그래서 아주 운치 있게 재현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다음 단계이고, 우선 모든 나무의 기본 수형이라는, 기본 모습이라는 게 있어요. 예? 기울어진 나무를 놓고 보면은 일반인들이 그래요. 어떤 사람은 야, 늘씬하다 멋지다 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떤 사람은 야, 불안하다.
모양이 참 위태롭다. 또 그렇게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정원에서 이런 나무를 드나드는 초입에 심었다. 근데 모든 사람이 불안하다고 그 사람 의견을 얘기할 때, 그러면 이 나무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돌을 하나, 멋진 정원석을 하나 가지고 세팅을 해버리면 나무에 힘을 실어주기 때문에 안정감을 찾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그 멋진 돌을 여기다가 이렇게 놔서 세팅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니죠. 예, 이거는 다 맞는 상식인데 의미가 틀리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여기다가 돌을 놔서 안정감을 유발시키겠다는 사람 의견은 이쪽이 허전하니까 또 이쪽으로 쓰러지면 여기 버팀목을 세워야 되니까 당연히 힘을 여기다 실어줘야 된다. 근데 그거는 원예적인 마인드는 아닙니다. 원예적인 마인드는 여기다가 돌을 딱 이렇게 땅을 파고 심어서 여기다가 뿌리를 꽉 눌러서 안정시킴으로써 간접적으로 안정감을 유발시켜야 그게 맞는 연출입니다. 그래서 정원 연출도 거기다가 이 돌을 나무 앞에 놓느냐 나무 뒤에 놓느냐에 따라서 원근법이 형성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원이 넓으면은 당연히 돌이 앞에 와야 되고, 정원이 좁으면은 당연히 나무 뒤에서 돌이 받쳐줘야 좁은 공간도 넓게 쓰고 넓은 공간도 당겨 쓰고 하는 원근법을 유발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정원이라는 것은 나무나 돌과 풀, 잔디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 가지고 하나의 분위기를 야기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 위치 선정이나 서로 연출하는 방법에 따라서 분위기를 달리할 수 있는 겁니다. 어쨌거나 이제 이렇게 기울어진 나무의 모습도 나름대로 연출은 하는데 그건 차후에 여러 가지 모델을 선보일 것이고, 오늘은 제일 나무의 기본 수형, 예? 누구나 트집을 잡을 수 없는, 누구나 토를 달 수 없는 그런 수형이 있습니다. 그거는 자, 가지는 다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줄기를 구부립니다. 예, 처음부터 구부리지 말고 마사지를 자꾸 하시면은 천천히 마음먹은 대로 구부러듭니다. 그리고 이게 하루아침에 안 구부러지면은 2, 3일 두고 또 구부리면 나중에는 거의 땅바닥까지 내려옵니다. 예, 굵기가 가는 것을 해가지고 보조.
예, 힘을 보태라고 두 줄 감기로. 그래서 이거는 요 부분에 지금 문제가 생겼으니까 끝까지 감을 필요는 없고 감기는 부위까지만 감아서 힘을 보태면은 충분히 철사 역할을 하니까. 예. 그런데 대부분 이거를 처음 하시는 분은 부러뜨리는 이유가 손목의 힘으로만 힘을 주면 부러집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몸의 힘으로 꽉 압박을 주면서 살살 누르면은 엿가락처럼 쫙쫙 구부러집니다. 예, 그래서 만에 하나 이거 해보신 분들 중에서 부러뜨렸다는 것은 그냥 모든 힘을 손목에만 주고 구부리니까 딱 부러진 겁니다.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몸에 힘을 쓰면은 부러지질 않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전체 모양에서 줄기가 우선순위니까 줄기를 딱 이렇게 제자리에 잡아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첫째 번 가지를 딱 끌어다가, 예, 이제 수평각에다 딱 놓을 때 직선이니까 이거를 좌우로 약간만 곡선을 넣으면은 줄기가 구부러졌기 때문에 가지도 따라서, 즉 같은 환경에서 같이 자랐다는 의미가 부여되기 때문에 두 번째 가지를 딱 불러다가 제자리에 놓고, 예, 약간 좌우로 흔들어서, 예, 두 개로 갈라진 가지는 하나는 옆으로 하나는 진행 방향으로 위치하도록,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지를 제자리에 갖다 놓고, 예, 진행 방향을 항상 가지 끝에는 부채살을 펴놓은 것 같이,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끝에는 가지가 많이 갈라져야 되니까, 예, 그건 방법이 있으니까, 예. 그 다음에 네 번째까지. 여기서 참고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키가 의외로 커 보이면은 이 줄기의 끝 수심, 이거를 곁가지로 밀어버리고 이거를 수심으로 바꿔치면은 키가 크던 나무가 갑자기 키가 줄어듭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이 정도에서는 이 키 정도면 큰 게 아니라 비슷하니까 원래 가지를 가지로 인정하고, 그 다음에 줄기는 끝에서 같이 곡선을 가지고 요 수심에서 딱 떨어지게 저 위치에 예, 이렇게 놔버리면은 이제 좌우 가지 배열이 완성됐습니다.